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 전 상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바꿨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것이라 할 것이라면 실은 이사의 충실 의무의 대상입니다. 종전은 이사의 충실 의무의 대상은 회사에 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상법 개정으로 회사뿐만 아니라 주주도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주주에는 소액주주도 있고 다수결을 갖고 있는 다수주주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 과연 소액주주의 이익까지도 모두 보호해야 되는지 하는 점이 의문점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소액주주에 의한 배임죄의 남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사가 충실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는 형사적으로는 배임죄가 될 수도 있고 민사적으로는 손해배상의 책임을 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주주에 의한 이사에 대한 배임죄 고소의 남발이 있을 수 있다 하는 우려가 있었고, 이러한 우려를 의식해서인지 법원 행정처에서는 단순히 주주의 이익이라 표시하지 말고 주주 전체의 이익이라고 표시하자라고 의견을 냈지만 이 부분은 반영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소액주주의 보호가 강화됐고 그것은 바로 주가의 상승으로 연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외국인 주주들에 의한 배임죄 고소 남용 가능성도 있어서 결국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